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십이 장입니다. 구약 성경 삼백팔십삼 쪽 사사기 십이 장을 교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터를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내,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삼십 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칠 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팔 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셨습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또 이 한 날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또 말씀 따라 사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사기 십이 장을 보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입다에게 찾아와서 아주 거칠게 항의하는 그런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입다에게 와서 항의하는 이유는 왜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우리들을 청하지 아니했느냐, 왜 우리를 불러서 함께 싸우러 가지 아니했느냐, 그런 내용으로 따졌습니다. 그런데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이미 사사기 팔 장에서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기드온 사사가 미디안과 이제 싸워서 승리하고 난 이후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찾아와서 항의를 했었습니다. 그때 기드온이 아주 지도력을 발휘하죠. 너희들이 부분적으로 참여했지만 그러나 큰 일을 했다. 사실 이 에브라임 사람들은 기드온과 싸울 때 전면적으로 나서서 도왔다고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통합하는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그래서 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받아주고 인정해주고 또 존중해 줬습니다. 그들이 한 것은 아주 부분적이고 작은 일이었지만 너희들이 큰 일을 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 오히려 에브라임 사람들이 좀 개면적어서 어, 자기들의 그 따지는 그런 것을 더 이상 할 수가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제 돌아갔던 그런 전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브라임 사람이 또다시 지금 입다에게 나와서 그렇게 항의하고 따지고 있는 겁니다. 가만히 보면 이 에브라임 사람들 특징은 별로 하는 일도 없으면서 자기들이 권리를 주장하고 또 기드온이나 입다가 승리해서 어떤 전리품들을 가져오면 그거에 마음이 가서 그것 함께 자기 몫을 챙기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이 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할 때는 일하지 않고 필요할 때는 그 현장에 있지 아니하고 뒷짐지고 있다가 다 모든 것이 끝나고 종료된 이후에 나타나서 따지는 거죠. 항의하는 것이죠. 그 정도가 좀 심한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사람과 싸우러 건너갈 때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아멘. 이 내용을 보면 불순한 의도가 숨겨져 있는 것을 봅니다. 이미 입다는 생명을 걸고 암몬 자손과 더불어 싸워서 승리를 한 이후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승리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전쟁이 끝난 이후에 찾아와서 왜 우리를 데리고 가지 않았느냐? 뭐 거기까지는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글로 나타나는 것과 이 상황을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보면 굉장히 흥분한 상태입니다. 목소리가 높아 있고 화를 내는 그러한 모습이죠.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너와 내 집을 불사르겠다. 설령 같이 가지, 가자, 같이 가자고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렇게 말하는 것은 굉장히 무례하고 너무 도가 지나친 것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아쉬운 마음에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를 불러서 같이 갔으면 우리가 도왔을 텐데요. 다음번에는 꼭 우리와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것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미 승리하고 돌아온 입다에게 너와 내 집을 불사르겠다. 너무나 말을 함부로 하고 있는 것이죠. 쉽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입다를 위하는 것도 아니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하는 그런 마음도 아닙니다. 생색만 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입다가 하는 이야기가 이 절과 삼 절에 있습니다. 이 절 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아멘. 에브라임 사람들의 말과 입다의 말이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실제 전장에 나가서 승리를 한 사람은 입다입니다. 그리고 입다가 말하기를 우리는 너희들에게 도움을 청했지만 너희들이 도와주러 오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싸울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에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입다의 말과 에브라임 말이 완전히 다른 것이죠. 그리고 이제 입다는 기드온과는 다른 어, 방식을 선택합니다. 기드온은 아주 폭넓은 리더십으로 처음에 에브라임 사람 찾아왔을 때 그들을 달래주고 그들을 지켜 세워주고 마치 어린아이를 다루는 것처럼 했지만 입다는 길르앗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이 불평불만하는 에브라임 사람들과 전쟁하기로 그렇게 작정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전쟁을 해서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제 도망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 에브라임 사람이 도망할 때에 요단강을 건널 때 있었던 한 일화를 설명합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렇게 나루턱을 지나는데 도망치면서 건너기를 원했지만 이들이 그 길르앗 사람들이 정말 에브라임 사람인지 아닌, 아닌지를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쉽볼렛이라 그렇게 음, 발음해보라고 말을 이제 시키는데 에브라임 사람들은 그 발음을 하지 못하고 십볼렛 이렇게 발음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리 에브라임 사람이 아니라고 자기가 주장한다 할지라도 그 발음을 통해서 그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죽임을 당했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만 이천 명이 죽임을 당하게 됐다. 그러니까 에브라임 한 지파가 거의 없어질 지경이 되게 된 것이죠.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먼저는 에브라임 사람들의 그 고질적인 자기중심적인 생각, 정말 필요할 때는 현장에 있지 않고 정말 위험할 때는 함께 맞서 싸우지 않고 모든 것이 종료된 이후에 슬그머니 나타나서 자기들의 몫을 챙기려고 하는 이 이기적이고 또 교만한 그러한 태도로 인하여서 자기들의 발목을 스스로 잡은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과 싸울 때도 역시 같은 그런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똑같은 태도를 보이게 되는 것이죠. 우월의식만 있고 교만한 마음만 있고 실제 필요할 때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이런 어리석음을 보이면서도 결국은 사사 입다를 위협하고 그들을 죽이겠다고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자기들이 죽임을 당하는 이러한 결과를 맞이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 사회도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필요할 때, 정말 힘을 써야 될 때는 힘쓰지 않고 그 현장에서 함께 일하지 않으면서 생색만 내는 사람들, 그러면서도 큰 소리 치는 사람들, 마치 자기들이 뭔가 대단한 것처럼 그렇게 자기 우월주의에 빠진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또 아쉬운 것은 입다가 억울하고 또 그들이 빠지고 들 때에 참 속상한 건 이해하지만 지도자로서 기드온과 같은 그런 폭넓은 리더십을 발휘했다면 어땠을까? 같은 상황에서 리더십의 그 내용이 다르잖아요. 기드온처럼 품었다고 한다면 이런 전쟁이 아마 발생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입다의 리더십에도 참 아쉬움이 있고 안타까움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입다가 육 년 동안 이제 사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고 칠 절에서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사사 입산, 그리고 어, 압돈, 어, 엘론, 이런 세 명의 사사의 행적이 나오는데 이 사사들의 행적은 그저 거의 어, 짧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이 실제적으로 어떤 사역을 했는지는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사사로 부름을 받고 자기들의 그 자리에서 그저 묵묵히 그 사사, 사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팔 절 구 절을 보면 입산의 그 삶의 흔적을 잠깐 살펴볼 수 있는데요. 팔 절 구 절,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삼십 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칠 년이라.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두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육십 명입니다.
뭐 성경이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뭔가 이 사사 입산도 아내가 여럿 있지 않았을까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사 입돈 십삼 절과 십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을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팔 년이라. 아멘. 이 압돈도 아들이 사십 명이 있었다 한 것으로 봤을 때 추정해 보기를 아, 아내가 한 명은 아니었던 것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대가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에, 정말 정직하고 진실되게 살아가는 그런 시대였다기보다는 사사들조차도 아마 여러 아내를 두고 그렇게 살았지 않았을까 보여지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이 시대의 영적 문화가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었나. 그래서 사사기 전체 시대를 일컬을 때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각각 자기 소견대로 행하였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 지도자들조차도 어떻게 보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 그 세태 깊이 물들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사기 십이 장을 통해서 볼 때에 에브라임 이 사람들의 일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할 때는 현장을 지키지 않으면서도 뒷짐지고 있다가 모든 것이 다 종료되었을 때 나타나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또 자기들의 몫을 챙기려고 하는 그런 이기적 마음, 또 교만한 마음, 이런 모습들이 혹 우리에게 있는지 이걸 잘 살펴봐야 한다는 거예요. 이 입다가 하나님의 사사로 부름받아서 또 암몬 자손을 잘 이겨내는 그러한 역할은 했지만은 기드온과 같이 좀 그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런 통큰 리더십이 있었으면 동족 간에 어, 죽이고 죽는 이 전쟁까지 가지는 않았을 텐데 하는 또한 이런 어, 내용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우리가 깊이 들여다 볼 수 있어야 하는 내용이지요. 그리고 세 명의 또 다른 입산, 또 엘론, 압돈 이런 사사들의 삶을 통해서 정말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묵상하게 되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들의 삶, 또 다른 사람들의 관계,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이런 모든 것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저희들이 살아가고 또 그렇게 쓰임받아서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사기 십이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깊이 새겨보게 하시고 또 우리 자신들의 삶을 이 말씀에 비추어 보게 하시며 겸손하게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우리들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다시 한번 생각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우리도 공동체 일원으로서 일할 때 일하지 않고 섬겨야 될 때 섬기지 않으면서도 내 몫을 챙기려고 하고 또 우월의식에 빠지고 교만한 가운데 빠져 있지는 않은지 한번 살펴보고 정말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지, 또 우리가 크고 작은 공동체 지도자로 그렇게 살아갈 때 어떻게 분열을, 갈등을 잘 봉합하고 건강한 공동체를 세워나갈 수 있는 지도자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인지, 이런 부분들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제 대통령 선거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시대에 필요한 지도자가 또 대통령으로 선출되어서 우리나라가 정말 안정되고 또 우리 국민들이 음, 분열된 모습들 통합되는, 봉합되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많은 어르신들, 환우들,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군 복무 중인 청년들을 위해서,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오월 십일에 있는 우리 전교인 한마음 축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